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자, 삼각함수 값을 계산해야 되겠죠, 그쵸? 사인 육분의 파이. 사인 육분의 파이는 육분의 파이가 몇 도죠? 삼십 도입니다. 그죠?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. 자, 탄젠트에 사분의 구 파이 써져 있는데 사분의 팔 파이가 얼마입니까? 이 파이죠. 그쵸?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탄젠트에 이 파이 플러스 사분의 파이가 될 것이고, 그런데 탄젠트는 주기가 파이니까 파이만큼 지날 때마다 같은 값이 나오는 거예요. 그럼 파이, 파이만큼 같은 값 나오니까 그냥 탄젠트 사분의 파이와 같은 거죠. 그렇죠? 자, 탄젠트 사분의 파이라는 것은 사십오 도, 탄젠트 사십오 도는 일입니다. 그죠? 자, 그러므로 두 값의 합 이분의 일과 일을 더해서 이분의 삼이 되겠네요. 답은 오 번입니다.